안녕하세요. 신성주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문제적 6학년 두 번째 시간이에요. 이번 시간은 도형에 관한 문제들을 모아봤습니다. 잘 풀리던가요? 다들 깊이 고민을 하고 왔으리라 생각하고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도 몸풀기 넌센스 문제부터 시작해 볼게요. 5초 시간 드립니다. 5, 4, 3, 2, 1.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찾았나요? 이 사진을 보고 유추를 하는 거였어요. TT, 울고 있는 것 같아요. 눈에 티가 있죠? 슬픈 걸까요? 눈에 티, 눈에 티, 눈에 티, 티, 눈, 발새 티눈만도 못하다. <laughs> 자, 이 속담은 좀 낯설기도 한데요. 발가락에 있는 티눈만도 안 여긴다 라고도 말을 해요. 즉 어떤 것을 굉장히 하찮게 여긴다는 뜻입니다. 재미있는 속담이었죠. 그럼 이제 몸도 풀었으니까 본격적으로 1번 문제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사각형 두 개를 그려서 돼지를 각각 한 마리씩 가두라고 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위한 거예요. 마스크를 안 썼네. 마스크를 더 썼어야 되는데. <laughs> 정사각형 두 개를 쓰라고 했습니다. 크기가 같아야 한다는 조건은 없고요. 정사각형이라 함은 내각이 모두 직각이고 내변의 길이가 모두 같은 사각형을 말하는 거죠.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런 모양의 사각형이 떠올랐을 거예요. 그런데 이 모양으로 그리면 크기를 다르게 해도 9마리의 돼지들을 각각 한 마리씩 가두게 그릴 수가 없어요. 자, 그럼 좀 다르게 생각해 볼까요? 이 사각형을 이렇게 돌리면 이 모양 정사각형인가요? 아닌가요? 역시 정사각형입니다. 단지 45도 회전했을 뿐이에요. 45도 회전한 커다란 정사각형과 회전하지 않은 작은 정사각형 두 개를 그림과 같이 배치를 하면 돼지들을 한 마리씩 가둘 수 있게 됩니다. 발상의 전환을 하면 쉽게 풀 수 있었죠. 2번 문제 시작해 볼게요. 8개의 크기 같은 정사각형 종이들을 겹쳐 놓았다고 했습니다. 가장 밑에 깔린 종이를 찾아보라고 했어요. 자, 또 정사각형이에요. 그런데 이번에는 1번과 다르게 크기와 모양이 같은 정사각형이라고 했습니다. 그럼 어떻게 생긴 정사각형인지 알 수 있을까요? 맞아요. 1번과 같이 생긴 정사각형이 8개 있는 거예요. 어떻게 알았나요?
모든 부분이 완벽하게 보이는 1번이 있어서 알 수 있었죠. 가장 위에 있기 때문에 하나도 가려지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럼 이제부터 나머지 7개는 1번이 없다고 생각하고 어떤 게 가장 아래에 있는지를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생각하고 나머지 것을 보니까 겹쳐진 모양 속에 규칙이 보입니다. 이렇게 지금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뭔가 공통된 모양이 보이는 것 같아요. 1번이 가장 위에 가려지지 않아서 힌트가 됐듯이 귀퉁이에 있는 부분들도 가려지지 않은 부분이 분명히 존재해요. 그래서 8번 빨간색부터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빨간색이 있고요. 1번이 없다고 여겨지면 2번은 당연히 정사각형이었을 테니까 한쪽 끝이 8번의 끝부분과 맞닿아 있다면 반대쪽도 8번의 다른 쪽 끝과 만나고 있는 모양새겠죠. 이렇게요. 그러면 5번도 역시 이렇게 겹쳐질 수 있겠고 4번도 반절만 겹쳐진 모양새가 될 거예요. 자, 그래서 이런 방법으로 8개를 다 배치를 해보면 짜잔! 이런 순서로 아래에서부터 위로 차곡차곡차곡 쌓아 나가면 왼쪽과 같은 그림이 완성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아래에 있는 종이는 8번이었어요. 이 문제를 맞춘 학생들이라면 문제를 풀 때 거꾸로 생각해보는 방법을 굉장히 잘 활용하고 있는 학생들입니다. 3번 문제 넘어가 볼게요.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이 문제는 A번 전개도만 잘 이해했으면 쉽게 풀 수가 있었어요. 접고 스마일을 전면에 오게 하고 주어진 방향을 회전하고 이렇게 세 단계를 A번만 해봅시다. 자, A번 전개도를 상자로 접었을 때 가장 주의해야 될 것은 각 그림들의 방향이 왼쪽을 향하는지 오른쪽을 향하는지를 잘 따져봐야 됩니다. 하트의 뾰족한 부분과 세잎 클로버의 손잡이 부분, 대부분이 반대쪽으로 위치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그렇게 그림을 그렸고 그것을 위쪽으로 한 칸 회전을 시키면 오른쪽 그림과 같은 모양이 돼요. 자, 그럼 이게 A고 B, C가 이렇게 생긴 A 모양의 다른 방향 쪽에 붙어 있겠죠. 그럼 이제 보기에서 찾아보면 방금 우리가 한 것과 같은 A 상자가 있는 보기는 4번 하나뿐이에요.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 문제를 풀 때 하나만 잘 풀어도 나머지 것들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그런 문제였어요.
4번 가보겠습니다. 이 문제를 풀 때에는 앞면과 옆면에 어떻게 칼자국이 났는지를 잘 봐야 됩니다. 그리고 자를 때 대칭으로 잘랐기 때문에 반대쪽도 같은 모양으로 잘렸을 거예요. 보이지 않는 부분을 상상을 해야 되겠죠. 보이는 것과 보이지 않는 것을 잘 구분해야 하고 여러 번 잘린 것과 겹쳐서 잘린 것을 잘 구분해서 생각을 해야겠어요. 그럼 먼저 보이는 것. 하나, 둘, 셋, 넷. 이 귀퉁이 있는 네 개는 어떻게 잘렸는지 쉽게 보이죠. 그럼 가운데 있는 것들은요, 중복되어서 겹쳐서 베인 부분이 있기 때문에 1, 2, 3, 4번과는 다르게 위와 아래로도 잘렸어요. 위쪽은 우리 눈에 보이죠. 위에 지금 조각이 몇 조각 난 게 보이나요? 그쵸? 5조각이 난 게 눈에 보이죠. 5조각이 위에도 있지만 5조각이 아래에도 있어요. 총 10조각이 난 거예요. 가운데 부분은. 그래서 4조각과 10조각을 더해서 총 14조각이 난 것입니다. 수학을 풀 때에는 문제 속에 곧 힌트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 다양하게 접근을 해보는 새로운 시도들, 창의적인 시도들도 문제를 푸는데 아주 도움이 많이 됩니다. 여기까지 문제적 6학년이었습니다.